그 알못 해얼이 뉴욕 현대미술관 MoMA로 갑니다. 근처에 온 것 같은데 길에서 사람들이 줄 서서 가고 있습니다. 이야, MoMA 입장객들이네요. 뉴요커는 매달 첫째 금요일 오후 네 시부터 무료 입장할 수 있습니다. 마침 오늘이 구월 첫째 금요일이라서 특히 붐비나 봅니다. 느긋하게 일 층 로비로 들어갔는데 전시된 팔 미터 높이 초대형 작품에 기선을 제압당했습니다. 제목이 Unsupervised, 감독이 없다는 말이죠. 흡사 파도가 치는 듯 현란한데 누구 작품일까요? 인공지능으로 만든 작품이라고 합니다. AI가 MoMA 소장 십삼만 팔천여 점의 작품을 학습하고 그날의 날씨와 관람객의 움직임, 소리 등을 실시간으로 반영해 이미지화해서 매 순간 다르게 나타난다고 하니까 대단합니다. 저절로 몰입이 돼서 진정한 현대미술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MoMA 규모가 이십여만 점 이상의 작품 컬렉션을 제공할 정도로 방대합니다. 이것을 몇 시간 만에 다 보는 것은 불가능해서 우선 근현대관을 보기로 하였습니다. 초반에 익숙한 그림이 보여서 반가운데요. 네덜란드 출신 고흐의 우편 배달부 조셉 롤랑의 초상화입니다. 고흐가 친하게 지냈던 우체국 직원을 그린 거죠. 이 그림도 고흐 느낌이 나죠? 아이리스. 고흐가 정신병원에 들어가 발작 증세가 사라졌을 때 그린 그림입니다. 올리브밭 풍경은 뒤에 보이는 산이 알프스 산맥이죠. 고흐의 그림치고는 실제 모습과 비슷하게 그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둘러봐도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이 보이지 않습니다. 해얼이 그 알못이지만 이 그림을 꼭 직관하고 싶었거든요. 물어봤더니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으로 옮겼다고 합니다. 메트로폴리탄을 갈 이유가 하나 더 생겼네요. 이 작품은 스페인 출신 피카소의 유명한 아비뇽의 처녀들입니다. 아비뇽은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매음굴 지역이죠. 이어서 역시 피카소의 목욕하는 여자, 만돌린을 든 소녀, 봄날의 세 여인입니다. 이것도 한눈에 피카소 것임을 알 수 있죠. 머리 빗는 여인입니다. 납골당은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나치 홀로코스트를 그린 작품이고 이것은 Two Nude입니다. 이 그림도 많이 알려져 있죠. 프랑스 출신 마티스의 춤입니다. 여인들이 서로 손을 잡고 도는 것이 강강수월래가 떠오릅니다. 몽환적인 느낌을 주는 이 그림은 프랑스 출신 루소의 꿈이고 스페인 출신 달리의 기억의 지속은 유독 인기가 많습니다. 그림을 보면 진짜 초현실적인 느낌이 물씬 나죠. 벨라루스 출신 마르크 샤갈도 빠질 수 없죠. 나와 마을인데요. 누구나 어린 시절을 아련하게 떠올리게 만드는 그림이죠. 이것은 이탈리아 출신 모딜리아니의 안나 즈보르브스카입니다. 조각작품으로 여인상도 있고요. 이 대형 그림은 프랑스 출신 모네가 수년을 거쳐 완성한 수련 연작입니다.
루마니아 출신 조각가 콘스탄틴 브랑쿠시는 자기만의 작품으로 방 하나를 다 차지하는 영광을 누리고 있는데요. 천구백 년대 초중반에 만든 작품치고는 현대적인 맛을 풍깁니다. 현대미술에서 네덜란드 출신 몬드리안도 빼놓을 수 없죠. 몬드리안의 추상화 구성 이와 브로드웨이 부기 우기입니다. 이 그림은 프랑스 출신 페르낭 레제의 세 여자입니다. 기계 문명의 풍요 속에서 행복을 누리는 모습을 그린 것 같습니다. 오스트리아 출신 구스타프클림트의 희망 이는 임신부를 모티브로 희망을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그녀의 오른쪽 팔꿈치 아래에 해골이 그려져 있습니다. 탄생과 죽음이 순환하는 자연의 법칙을 암시하는 거겠죠. 스페인 출신 호안미로의 세상의 탄생입니다. 아무리 초현실주의라지만 이 그림을 세상의 탄생으로 이해하려니까 해얼에게는 진짜 미로 같습니다. 멕시코 출신 프리다칼로의 짧은 머리 자화상입니다. 남성 정장을 입었는데 자세히 보면 얼굴은 여자입니다. 또 그녀의 오른손에 가위가 들려져 있고 주위에는 잘린 머리카락이 흩어져 있습니다. 서릿발 같은 냉기가 흐르고 있죠. 또 누가 뭐래도 현대 예술에서 영국 출신 찰리채플린이 빠질 수 없죠. 산업사회 인간성의 상실을 풍자한 영화 모던 타임즈인데요. 지금의 AI 시대에 되돌아볼 만한 영화 같습니다. 사실 오늘 MoMA에서 평생 한 번 보기 힘든 어마어마한 명작들을 불과 몇 시간 만에 숱하게 만났습니다. 정신이 멍할 정도인데요. 그러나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야외 정원에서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파티가 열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전통적인 박물관의 관념을 넘어선 놀라운 프로그램이었죠. 음악과 미술이 만나고 자연과 사람이 하나 되며 사람과 사람이 서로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있었습니다. 그 속에서 해얼 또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충만한 행복감을 느꼈습니다. 예술의 궁극적인 목적은 인생이 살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것이다. 독일 작가 헤르만헤세의 말인데요. MoMA를 나오면서 이 말이 정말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